사랑하는 청천교회 중등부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함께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중등부 공동체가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해주세요. 중등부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먼저 중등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자가격리 중이지만 온라인 예배로 많은 학생들이 모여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격리가 끝난 후에도 우리 함께 예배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함께 모여 이전처럼 예배 드릴 수 있을지 염려가 되기도 합니다. 다가올 환경 가운데에서도 예배를 사모하는 중등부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께서 허락하신 예배의 자리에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예배하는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 가운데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훈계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마음속 깊은 곳에 울려 퍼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음으로 중등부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에 특별히 중등부 공동체에 많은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한 가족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는 공동체로 세워주세요. 내가 먼저 환하게 인사를 나누고 다가가 기도 제목을 나누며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슬픈 일이 있을 때 함께 슬퍼하는 사귐의 공동체로 세워주세요. 우리의 성품이 온전히 그리스도를 닮아 서로에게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성도 간의 교제의 은혜를 체험하게 해 주세요.
중등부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성경 말씀을 붙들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며 가르치시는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선생님들이 우리와 자가격리를 함께 했습니다. 중등부 선생님들도 코로나 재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 나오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선생님들 중에는 우리처럼 시험을 준비하는 대학생도 있고 하루하루 직장 생활을 하시는 선생님도 있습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이 시험 일정을 잘 치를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다시 직장으로 돌아가야 하는 선생님들이 직장 생활에 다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 중등부 공동체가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해주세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고백하는 시편의 기자 고백이 우리 중등부 공동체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중등부 가족 여러분, 모두 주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있, 있나요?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이 기도문이 생각나는 만큼 반복하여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